골드바 사건이라고 저는 명칭을 하겠는데, 참 이게 공약입니다. 공약. 행운의 농협 금배지 5돈, 농협 선진지 미국, 유럽 지원, 이행불참 조합원은 보상, 설 추석 뭐 30만 원. 이게 복지에 들어갈 수 있는 범위가 절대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이걸 어떻게 보느냐 그러면 이게 공감 능력이 지금 농림부, 농협 전부 공감 능력이 완전 제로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겁니다. 이게 농협에서 감사를 나갔는데 골드바 1093개를 31억 주고 집행한 게 적정이래요. 적정. 적정이래요. 이게 지금 제대로 지금 지도 감독을 하고 있는 겁니까, 이거?
예, 의원님 하여튼 이 부분은 재발 방지 방안까지 만들겠습니다.
이게 재발 방지로 끝날 게 아니라 이거는 처벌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게 자료 내라 그러니까 농협중앙회에서 자료 온 게 뭔지 알아요?
예. 네. 예.
경찰에서 수사 중이다. 수사 중이면 선조치 못합니까? 이거는 조합, 저 단위조합 해체까지도 고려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자기 돈 자기 재산 다 나누어 먹을 수 있는 것 같으면 왜 농협을 합니까? 개를 들지. 이 부분은 조합 해체까지 고민해야 돼요.
네. 네.
이게 단순히 뭐 경찰에 하겠다, 재발 방지 하겠다 이게 아니에요. 이건 그러고 직원들 제대로 감독하고 농협중앙회 농협중앙회에서 감사 나갔을 때 분명히 농협에다가 보고했을 거 아닙니까?
네. 아, 농식품부예요.
예, 농식품부에.
네, 네. 예.
그럼 그 보고한 내용을 갖고 이걸 인정을 해줬으니까 적정, 금고, 사업 계획에 따른 승인받은 예산이다. 이렇게 해서 면책을 책임을 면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이건 감수성 자체가 엄청나게 문제가 있고 이거는 정말 전체적인 우리 농협뿐만 아니라 농림수산식품부 전체의 어떤 도덕성이나 투명성 이런 관리 감독 기능이 완전히 와해되어 있다.
예. 네.
이 정말 농협의 위기다 라고 저는 봅니다. 이거에 대해서 각별히 신경 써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네. 예. 예. 예, 의원님. 예. 근데 또 잘하는 조합도 있기 때문에 의원님, 저희가 또 문제 조합을 가려서 철저히 조치하고 재발 방지 방안까지 만들겠습니다.
그 잘하는 조합 이야기 하시지 말라니까요. 왜 또 그 이야기 하지 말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에 이 조현 장관 발언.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